임신 7개월 차 아내 은주. 행복해야 할 시간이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지고 있었습니다. 남편 민수는 야근이 잦아졌고 귀가 시간도 점점 늦어졌습니다. 은주는 저녁을 준비해놓고 매번 기다렸지만 국은 늘 차갑게 식은 채로 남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은주는 뱃속의 아이를 어루만지며 속삭였습니다. 아가야, 아빠가 바쁜가 봐. 우리 조금만 더 기다리자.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민수가 부랴부랴 출근 준비를 하던 중 식탁 위에 놓인 휴대폰 화면에 짧은 메시지가 떴습니다. 수진. 낯선 이름. 은주의 심장이 순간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민수는 곧장 휴대폰을 집어들어 뒤집었습니다. 그리고 태연한 척 웃으며 말했습니다. 회사 동료야. 요즘 일이 많아서 연락이 좀 잦아. 하지만 은주는 그의 눈빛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눈동자는 피로해 보였지만 어딘가 들키고 싶지 않은 비밀을 감추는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은주는 침대에 홀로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민수는 회식이라며 늦는다고 했습니다. 시간은 자정을 넘겼고 새벽 2시가 가까워졌습니다. 은주의 핸드폰이 진동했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습니다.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 여자라는 걸. 손끝이 얼어붙은 듯 떨렸고 눈물이 차올랐지만 은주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저 뱃속 아이를 감싸 안으며 속삭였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지켜줄게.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엔 이미 두려움이 가득 배어 있었습니다. 며칠 뒤 은주는 산부인과 검진을 받으러 갔습니다. 대기실에는 남편과 함께 온 임산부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웃으며 사진을 찍고 함께 태동을 느끼며 기뻐했습니다. 은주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의사는 아이 건강해요. 잘 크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은주의 마음은 오히려 더 무거워졌습니다. 집에 돌아와 코트를 정리하다가 은주는 작은 종이를 발견했습니다. 카페 영수증. 그리고 뒷면에 적힌 이름 수진. 은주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숨이 막힐 듯 가슴이 요동쳤습니다. 저녁에 은주는 민수에게 영수증을 내밀었습니다. 이거 뭐야? 누구랑 간 거야? 민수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그는 억지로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 거래처 직원이랑 잠깐 미팅한 거야. 그러나 그의 눈빛은 은주를 피해 흔들렸습니다. 그 순간 은주는 직감했습니다. 남편에게 여자가 있다는 것을. 그날 이후 은주의 마음은 하루하루 더 무거워졌습니다. 민수는 여전히 늦는 날이 많았고 귀가에도 대화는 짧았습니다. 은주는 식탁에 앉아 기다리다 차갑게 식은 밥상을 치우는 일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말이 되자 시어머니가 집에 들렀습니다. 은주는 힘겹게 몸을 일으켜 차를 내왔습니다. 시어머니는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요즘 민수가 바쁘지?
네가 임신해서 예민한 거야. 남자들은 다 그런다. 은주는 가슴이 무너졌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속으로는 외쳤습니다. 아니에요. 민수는 달라졌어요. 뭔가 숨기고 있어요. 하지만 그 말은 끝내 입 밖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날 저녁 은주는 친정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울먹이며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엄마, 민수가 요즘 너무 달라. 혹시 나만 이렇게 느끼는 걸까? 엄마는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임신하면 별별 걱정이 다 드는 법이야. 민수도 힘들겠지. 은주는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아무도 내 얘기를 믿어주지 않아. 그녀는 배를 감싸며 중얼거렸습니다. 아가야, 엄마가 지켜줄게. 하지만 엄마 마음이 너무 무너져 버렸어. 며칠 뒤 은주는 오랜 친구 혜진을 만났습니다. 카페 구석에서 따뜻한 커피를 앞에 두고 은주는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혜진아, 민수가 이상해. 전화도 몰래 하고 늦는 날이 많고 영수증도 나왔어. 혹시 다른 여자 있는 건 아닐까? 혜진은 잠시 말을 아끼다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은주야, 네가 그렇게 느낀다면 아마 뭔가 있는 거야. 여자의 촉은 틀리지 않아. 하지만 확실한 증거를 잡아. 그냥 의심만 하면 네가 더 힘들어져. 그 말은 은주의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날 밤 은주는 남편의 코트를 다시 꺼내 들었습니다. 주머니를 뒤적이며 손끝으로 영수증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수진이라는 이름, 그 두 글자가 눈앞에서 타오르는 듯 선명했습니다. 그날 밤 은주는 민수가 샤워를 하는 동안 거실 탁자 위에 놓인 그의 휴대폰을 무심코 보게 되었습니다. 잠금 화면에 잠시 떠오른 알림. 언제 끝낼 거야? 나 더는 못 참아. 보낸 사람 수진. 은주의 손끝이 얼어붙었습니다. 눈물이 치밀어 올랐지만 그 순간 문이 열리고 민수가 나왔습니다. 은주는 황급히 몸을 돌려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가슴 속은 이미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저녁 은주는 용기를 내어 민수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민수야, 요즘 우리 사이 뭔가 이상하지 않아? 나 정말 불안해. 민수는 차갑게 대꾸했습니다. 네가 괜히 예민한 거야. 임신했으니까 그렇지. 그 대답은 오히려 은주의 의심을 확신으로 굳혔습니다. 민수의 목소리엔 짜증과 회피가 묻어 있었고 무엇보다 그의 눈빛은 끝내 은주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은주는 거실 테이블 위에서 작은 종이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출장 경비라며 제출한 영수증 봉투 속에서 유독 다른 한 장이 눈에 띄었습니다. 거기엔 짧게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 고마웠어, 수진. 은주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숨이 막히는 듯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그날 밤 은주는 영수증을 손에 쥔 채 민수를 기다렸습니다. 민수가 늦게 들어오자 은주는 영수증을 내밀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거 뭐야? 도대체 누구야? 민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
거래처 직원이야. 잠깐 식사하면서 받은 메모일 거야. 그러나 그의 눈동자는 흔들렸고 목소리는 지나치게 부드러웠습니다. 은주는 그를 똑바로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나는 알아. 내 직감은 틀린 적 없어. 민수는 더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넥타이를 풀어던지고 방 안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쾅 하고 울리는 문소리에 은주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녀는 소파에 주저앉아 두 손으로 배를 감쌌습니다. 아이는 힘차게 발길질을 했습니다. 그 순간 은주는 느꼈습니다. 아이가 엄마의 불안을 함께 느끼고 있다는 것을. 늦은 밤 민수는 차 안에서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수십 개의 부재중 전화와 메시지가 떠 있었습니다. 모두 수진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민수는 깊은 한숨을 내쉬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 시간에 왜 이렇게 전화를 했어? 수진의 목소리는 곧장 쏟아졌습니다. 왜 이제 받아? 나 하루 종일 기다렸어. 혹시 아내랑 있었던 거야? 나를 이렇게 버린 거야? 민수는 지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은주가 임신했어. 이제 곧 아이가 태어나. 더는 예전처럼 못 만날 거야. 순간 수진의 숨소리가 멎었습니다. 곧바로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뭐라고? 임신했다고? 그래서 날 버리겠다는 거야? 그 아이 없애. 당장 지우라고 했잖아. 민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건 안 돼. 내 아이야. 난 책임져야 해. 정적. 잠시 후 수진의 울음소리는 기괴한 웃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책임? 오, 웃기지 마. 나한텐 책임질 생각도 없었잖아. 네가 감히 그런 말 할 자격이 있어? 민수는 핸들을 세게 붙잡았습니다. 손등에 핏줄이 도드라졌습니다. 수진의 목소리는 낮아졌지만 더욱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좋아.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아. 은주도 너도 두고 보라고. 민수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전화를 끊고도 한참 동안 차에서 내려오지 못했습니다. 그 시각 은주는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민수가 집에 들어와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넥타이를 느슨하게 풀며 중얼거렸습니다. 괜히 예민하게 굴지 마. 네가 상상하는 그런 거 아니야. 하지만 은주는 더는 속을 수 없었습니다. 이미 눈으로 귀로 마음으로 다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배를 감싸 쥐며 속삭였습니다. 아가야, 내 아빠가 우리를 떠나고 있어. 엄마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며칠 뒤 은주는 새벽에 현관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문 손잡이가 미세하게 덜컥거렸습니다. 은주는 몸을 떨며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문틈에는 희미하게 남은 손자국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은주는 직감했습니다. 수진이 이 집 근처까지 왔다는 걸. 은주는 새벽마다 잠에서 깨곤 했습니다. 조용한 집안에선 작은 소리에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며칠 전 현관 손잡이에 남아있던 희미한 손자국은 그녀의 불안을 현실로 바꿔놓았습니다. 그날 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은주는 뱃속 아기의 움직임에 깨어 부엌으로 물을 마시러 갔습니다. 그때 들려온 소리. 현관 앞에서 아주 미세한 그러나 분명한 발자국 소리. 은주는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귀를 기울였지만 발소리는 곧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문 앞에는 잘린 꽃다발이 놓여 있었습니다. 화려하게 피어 있던 장미, 그러나 꽃잎은 군데군데 찢겨 있었습니다. 은주는 손끝이 차갑게 굳었습니다. 이건 경고야. 나한테 보내는 메시지야. 그 시각 수진은 좁은 원룸에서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방 안에는 어질러진 술병과 사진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민수와 함께 찍은 사진 그리고 은주의 사진. 그녀는 은주의 얼굴을 펜으로 칠칠 긋고 있었습니다. 손에 쥔 칼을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 여자가 문제야. 그 여자가 있으니까 민수가 나를 떠나는 거야. 없애버리면 민수는 다시 내게 돌아올 거야. 수진의 눈빛은 이미 흔들리고 있지 않았습니다. 차갑고 선명했습니다. 사랑이 증오로 바뀐 순간 그녀의 마음속엔 오직 하나의 결론만 남아 있었습니다. 한편 민수는 점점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집에서는 은주와 대화를 피했고 회사에서는 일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밤마다 술에 취해 귀가했고 그럴수록 은주의 눈물은 깊어져 갔습니다. 민수야, 우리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은주의 목소리는 거의 기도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나 민수는 고개를 돌리고 말했습니다. 괜한 걱정하지 마. 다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그도 알았습니다. 모든 게 이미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 그리고 그날 밤이 다가왔습니다. 은주는 평소보다 더 심하게 뱃속 아이의 발길질을 느꼈습니다. 아이는 마치 무언가를 경고하듯 몸부림쳤습니다. 은주는 두 손으로 배를 감싸며 속삭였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지켜줄게. 그러나 문 밖에서는 이미 발소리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곧 현관문이 천천히 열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늦은 밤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민수가 들어왔습니다. 술에 취한 듯 걸음은 무겁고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그러나 그 뒤로 또 다른 그림자가 따라 들어왔습니다. 바로 수진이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번뜩이는 칼이 들려 있었습니다. 눈빛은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끝내자는 거야? 나를 이렇게 버리고 그 여자랑 애 낳고 잘 살겠다고? 수진의 목소리는 절규였고 동시에 울음이었습니다. 민수는 손을 뻗으며 다급히 말했습니다. 수진아, 제발 진정해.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얘기하자. 하지만 그 순간 칼날이 번쩍이며 민수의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피가 솟구쳤고 민수는 비명을 지르며 뒤로 휘청거렸습니다. 은주는 거실에서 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눈앞에서 남편이 쓰러지는 순간 그녀의 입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리 힘이 풀려 그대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민수야. 은주는 달려와 남편을 끌어안았습니다. 피범벅이 된 얼굴을 두 손으로 붙잡으며 울부짖었습니다. 제발 제발 눈 좀 떠봐.
아가도 기다리고 있어. 그러나 민수의 눈동자는 점점 흐려지고 있었습니다. 입술이 미세하게 떨리며 무언가를 말하려 했지만 끝내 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은주의 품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수진은 손에 칼을 쥔 채 헐떡이며 서 있었습니다. 눈물과 피로 얼룩진 얼굴로 절규하듯 외쳤습니다. 넌 내 거였어. 평생 내 거였어. 그런데 왜 나를 버렸어? 그 순간 뱃속 아이가 세차게 발길질했습니다. 은주는 본능적으로 배를 감싸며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지만 그 눈물 속엔 공포와 분노, 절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곧 이웃의 신고를 받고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수진은 아무 저항도 하지 않은 채 체포되었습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이것뿐이었습니다. 난 그저 사랑받고 싶었어. 그게 다였어. 며칠 뒤 사건은 언론에 대서특필되었습니다. 임신한 아내 앞에서 벌어진 충격적 살인사건. 사람들은 분노했고 동정했고 수많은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남편 잘못이 제일 크다. 불쌍한 건 아내와 뱃속 아기뿐이다. 저 여자는 집착에 미쳐버린 거지. 그러나 은주에게는 아무 의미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장례식장에서 영정을 붙잡고 울부짖었습니다. 아이와 날 두고 간 그가 솔직히 말하면 너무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은주의 시간은 그날 밤에 멈춰 있었습니다. 매일 밤 눈을 감으면 피투성이 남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칼이 파고드는 소리, 수진의 절규, 아이의 발길질, 모든 것이 악몽처럼 반복되었습니다. 결국 아이는 태어났습니다. 건강하게 울음을 터뜨렸지만 은주는 그 울음 속에서 기쁨 대신 깊은 슬픔을 느꼈습니다. 아빠 없는 세상에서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까? 창문 밖 햇살은 여전히 세상을 비추었지만 은주의 눈빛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